Hola.
Hola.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국외대 스페인어 학부의 김수진 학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유튜브 짧은 동영상을 통해서 어, 아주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문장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스페인어를 가르쳐 주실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스페인어 학부의 모니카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Hola a todos, soy Mónica. Vamos a hacer todo lo posible para que estos vídeos sean muy interesantes.
네, 어, 재미있는 동영상, 흥미로운 동영상 만들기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최선을 다해봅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동영상 만들기 전에 저희가 이제 좋은 문장들도 뽑아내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어, 이 동영상 어떻게 잘 만들 수 있게, 있을까? 아, 원어민 교수님이 정말 잘해주셔야 하는데 그 순간 모니카 교수님이 짜잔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Ay, Mónica, ¿qué haría yo sin ti? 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여러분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일단 한번 들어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Qué haría yo sin ti?
네, 어, ¿qué haría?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Yo sin ti. 네가 없었더라면, 즉, 어, 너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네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이런 뜻이었습니다. 어, 모니카 교수님의 목소리로 한번 더 들어볼까요?
¿Qué haría yo sin ti?
네, una vez más, por favor.
¿Qué haría yo sin ti?
네, 듣는 사람이 정말 기분 좋아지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정말 중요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하겠죠? 네, 여러분들 주변에 스페인어 아는 친구들 있으면 한 번씩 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Qué haría yo sin ti? 네, 여러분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asta luego.
Hasta luego.